마하 고슴도치 한정판 피규어잖아. 와. 아, 소닉이네, 소닉. 녹색 옷에 전설에 나오는 초합금 방패도 있어. 젤다네. 버블한 배경을 하는 버섯 제국 용병 모자. 마리오네. 진입금지 막혀있죠? 아까부터 거슬렸는데 이 붉은 공간은 대체 뭐지? 이거요? 딱 보면 느낌 오지 않아요? 들어가지 말라는 경고예요. 나도 글씨 읽을 줄 알아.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물은 거다. 어떻게 되냐면 별일 없어요. 별일 없다고? 네. 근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죠? 정말 믿어도 되나? 하참, 정말 못 믿어요? 되게 자존심 상하고 그러네. 정 못 믿겠으면 내가 직접 보여줄게요. 이제 뭔 일 난다. 뭔 일 난다. 백 퍼센트 뭔 일 난다. 후, 잘 봐요. 조심. 하이. 음, 아무 일도 없네요. 어, 봐요. 멀쩡하잖아요. 앞으로 전문가 의견 의심하기 없기에요. 그래서 진짜로 별일이 없을까요? 응, 그럴 것 같았어. 어, 아, 아니, 진짜 웬만하면 다 통과하거든요, 진짜로. 이제서 묻는 것도 좀 이상한데, 아저씨, 몸에 인간인 부분이 얼마나 남았어요? 그걸 왜 묻지? 여기선 신체 출력이 일정 이상이면 요격 시스템이 작동하거든요. 그럼 이걸 어떻게 통과하죠? 앞으로 그런 게 있으면 꼭 먼저 말해라. 꼭 부분에 굉장히 강조가 돼 있죠. 그럼 여기를 어떻게 통과하지? 위험구역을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시스템에 직접 접근하는 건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래? 그럼 벌써 주어진 기회를 날려. 라고 다른 사람들이 쉽게 포기할 때 저 같은 진짜 전문가는 발로 뛰어서 해결책을 찾아내죠. 그러니까 이제 그 따라다니려면은 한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그 기회를 어기면은 이제 금마리는 돌려보낸다라고 이야기가 된 상황이에요. 컨트롤 패널 찾았어요. 금방 해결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요. 전원? 무슨 전원이지? 아, 조명 전원이구나. 왜 버튼을 써놓질 않는데? 그럼 이건 뭐지? 생명유지 시스템 비활성화. 모니터는 시술에서 즉시. 아, 그거 아니야. 먼저 취소 취소 취소. 잠깐만 기다려요. 분석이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머핀, 내가 첫 번째 줄부터 누를 테니까 가운데 빨간 버튼 절대 누르지 말고. 아, 그 말이 겁나 귀엽네. 와! 야, 크레인 편하네요. 야! 어, 어, 어떻게 넘었어요? 놀래라. 그러니까 저 빨간색 출입 금지 구역은 크레인으로 갈 수 있는 거죠. 물론 당연히 알고 있었죠. 저는 전문가니까요. 응, 믿음 다 사라짐. 호잉? 이야, 이게 뭐야? 핵멋있어. 또잉? 마고 상업지구로 와버렸죠? 아, 근데 저기 구석이 기억 변환 뭐야? 텍스트 개소름 돋는데? 여기가 바로 마고시의 중심이자 심장, 마천루의 바다, 자본주의의 꽃이자 가능성의 메카, 죄악의 도시이자 가장 화려한 도시, 마고 상업지구.
참 금마리, 혹시 이 근처에 암시장이 있나? 암시장? 거긴 왜요? 부활 부품이 있다. 보자. 아, 다행히 산업단지 아래에 하나 있어요. 이 근처에요. 야, 이 구린 돈 냄새. 뭐랄까, 그린 듯한 암시장이네요. 아! 이게 뭐야? 마하 고슴도치 한정판 피규어잖아. 와. 아, 소닉이네, 소닉. 녹색 옷에 전설에 나오는 초합금 방패도 있어. 젤다네. 버블한 백은공을 하는 버섯 제국 용병 모자. 마리오네. 아빠, 생일 축하해. 주인공이 딸을 잃은 아버지죠. 뭐야 뭐야? 환각이 보이는 거니? 아, 과거 회상. 우와, 이렇게까지 생일 축하를 해준다고? 와, 이런 딸내미면 사랑할 수밖에 없겠다 진짜. 궤도 다녀감. 선물을 돌려받고 싶다면 뒷동산으로 오시오. 이렇게까지 착한 딸내미면은 반드시 사랑할 수밖에 없겠네 진짜로. 아, 겁나 귀여워. 아빠, 생일 축하해. <laughs> 이거 봐, 이 케이크 내가 직접 만들었어. 오, 맛있겠네. 응, 맛있을 거야. 왜냐? 내가 직접 만들었으니까. 어우, 눈 반짝반짝한 거 봐. 딸, 여기 빵집 로고도 마저 지웠어야지. <laughs> 적어도 초는 내가 예쁘게 꽂았어. <laughs> 아, 그래도 겁나 귀여워. 셋 하면 같이 초 끄는 거야. 알겠지? 하나, 둘, 셋. 근데 아저씨 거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 기억 변환? 이런 거에 관심 있어요? 아 잠깐만, 진짜로 기억 변환이란 게 마고 그 상업지구 나왔을 때 기억 변환이란 텍스트 보고 조금 소름 돋았거든요? 근데 이걸 여기에서 떡밥으로 던져주네. 호잉? 어, 여기에 살아있는 로봇이 있었네? 찰칵. 통. 아, 뭔가 칼 들고 있는 게 사람을 썰 것 같이 생겼네요. 어, 귀여워, 얼굴 봐. 진짜 저스티스요? 진짜? 진짜로? 코스프레 아니고? 아, 어떡해. 어, 저 어릴 때부터 진짜 진짜 언니 팬이었어요. 아, 유명한 로봇인 거군요. 아, 진짜 어떡해. 언니 저랑 사진 한 방 찍어줄 수 있어요? 어? 칼로 사람 벨 것 같이 생겨가지고는 진짜로 사진 찍어주네? 아, 진짜 겁나 귀여워, 진짜. 너 정체가 뭐냐? 귀 먹었나? 정체를 밝히라고 말했다. 아저씨, 저스티스는 과묵한 컨셉으로 인기 있는 거라고요. 헛소리 그만하고 내 뒤로 와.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지? 아저씨, 저스티스를 몰라요? 전국을 떠돌며 사람들을 구하는 떠돌이 용병 저스티스. 나도 저자가 누군지 안다. 문제가 뭔지 모르겠나? 사람들이 다 사라진 도시에서 혼자 여기에 있는 게 문제인 거긴 하지. 시민 전부가 증발한 도시에 저자만 멀쩡히 돌아다니고 있어. 그런데도 이 도시와 아무 관계가 없다고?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 사실 그 부분이 나도 수상하긴 했어. 그래서 저거 보스몹인가? 이 생각하고 있었음.
음, 그럴 줄 알았어. 여기서 당장 나가. 얌전히 나가는 거 봐. 음, 보스전 시작이네요. 형한테 아주 귀여움을 받고 싶나 보네. 어, 우리 친구 그렇게 막 나오면은, 오, 힐링까지 하는 거 봐. 우와, 우리 친구 굉장한데요. 뭐야, 이걸 어떻게 후렵해드려야 할까? 아하, 저기 이제 방어 드론이 있어서 저 방어 드론을 없애면은 이렇게 쓰다듬어 줄 수가 있군요. 뭐야 뭐야, 아, 슈츠를 베고 그냥 나오는 거야? 아, 두 번째 세컨 슈츠가 있었네요. 철저하다, 저 친구도. 어, 슈츠가 두 대나 있는 거였네. 마지막으로 묻겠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 지켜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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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보고. 자폭하니? 가엾은 것. 날 너무 원망하지 마라. 호잉! 쓰다듬. 서, 서, 설마 아저씨 저스티스를 죽인 거예요? 근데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긴 한데 전부터 살아있긴 했나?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전부터 이상했어. 이 슈트 은폐장 특수 면허가 있어야 취급할 수 있는 물건이야. 개인이 입수할 수 있는 종류가 아니다. 이자와 싸우면서 한 가지 확실해진 게 있다. 이야, 진짜 무한 리필이네. 이, 이, 이게 무슨 클론 같은 건가? 이건 사람이 아니야. 그러네, 클론이네. 이건 사람 흉내를 내는 로봇이다. 그럴 리가 없어요. 저스티스는 분명히 존재하는 사람이라고요. 아까 셀카 찍을 때 봤어요. 분명 로봇이 아니었다고요. 그렇게 인간을 정교하게 따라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든 기술은 뭘 말하고 싶은 건지 안다. 이자는 분명 고도로 훈련된 칼잡이다. 로봇 같은 뻣뻣한 깡통이 절대 아니지. 그게 진짜 문제야. 이자는, 아니, 이것들은 적어도 한때 인간이었던 것들이다. 그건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된다고? 내가 저 안에서 이자를 몇 명 상대했을 것 같나? 그럼 아저씨 말은 누군가 저스티스의 인격을 데이터화하고 복제했다는 거예요? 달리 생각할 도리가 없군. 중죄잖아요. 이 사실을 조정해서 알게 되면 안다. 나라고 납득이 가는 건 아니다. 대체 누가 이런 기술력, 자본력, 그리고 이 정도 규모의 일을 집행할 배포까지. 이 도시의 주인 마고 그룹이겠지. 말도 안 돼. 사람들이 전부 증발하더니 이젠 금지된 기술까지. 산나비가 이 도시에 나타난 게 단순한 우연은 아닌 모양이군.